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의 대명사 김다현과 임영웅이 미국 백악관에서 역사적인 무대를 가졌다는 소식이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 전대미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닌 한국 전통 음악인 트로트를 세계 무대에 알리고 한국과 미국 간의 문화 교류를 증진시키기 위한 특별한 자리였습니다. 김다현과 임영웅은 조 바이든 대통령의 초청을 받아 백악관에서 그들의 대표곡을 선보이며 전 세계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공연은 백악관 이스트 룸에서 열렸으며 미국의 주요 인사들과 외교관들이 대거 참석해 한국 트로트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김다현은 대표곡인 진또배기를 열정적으로 소화하며 미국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임영웅은 이제 나만 믿어요를 감미롭게 부르며 그의 목소리로 모든 이들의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공연 후 조 바이든 대통령과 영부인 질 바이든은 오늘 본 공연 중 가장 볼만한 공연이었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극찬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대통령은 무대 위로 올라와 김다현과 임영웅에게 직접 감사를 전하며 음악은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설 수 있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트로트가 더 이상 단순한 장르를 넘어서 세계적인 매력을 지닌 예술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공연에 참석한 외교관들은 물론이고 백악관 내에서도 처음으로 트로트를 접한 많은 인사들은 트로트의 강렬한 감정 전달에 크게 공감했다고 전해졌습니다. 특히 한국어를 모르는 이들조차도 김다현과 임영웅의 음악을 통해 그들의 에너지를 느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공연은 그야말로 한국 트로트가 세계 무대로 나아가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공연 후 전 세계의 주요 뉴스 채널과 소셜미디어에서 이 공연이 빠르게 확산되었으며 김다현과 임영웅은 새로운 글로벌 음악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공연 클립은 빠르게 퍼져나가며 특히 미국의 대중들은 그들의 음악적 재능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한국만의 장르가 아니면 글로벌 무대에서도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이라는 것을 이번 공연으로 확실히 입증한 셈입니다. 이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트로트 가수들의 백악관 공연 소식은 한국과 미국 양국 간의 외교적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문화 교류는 단순한 음악적 차원을 넘어 양국 간의 이해와 친선을 돈독히 하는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김다현과 임영웅의 백악관 공연이 끝나자마자 또 다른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다현은 이 공연을 마친 후 바로 다큐멘터리 촬영을 시작하며 그의 팬들과 함께 또 다른 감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다큐멘터리는 그의 공연 준비 과정과 백악관에서의 특별한 순간들을 생생하게 담아낼 예정입니다.
김다현의 팬카페 빛나는 예에서는 이 소식을 접하고 전국에서 팬들이 대절버스를 이용해 김다현의 공연을 응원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공식 굿즈까지 준비하며 산청군 대원사를 김다현의 색깔로 물들이기 위한 계획이 세워졌다고 전해졌습니다. 특히 이번 다큐멘터리 촬영이 그의 가수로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까지 공개될 예정이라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 역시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 출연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MBN의 인기 프로그램 특종세상에 임영웅이 출연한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팬들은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종세상은 그동안 여러 분야에서 활약한 스타들의 휴먼 스토리를 담아온 프로그램으로 김다현 또한 과거 출연해 많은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김다현의 출연 당시 다큐멘터리는 그의 일상을 솔직하게 담아냈고 팬들은 그의 인간적인 모습에 더욱 애정을 쏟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임영웅이 출연하게 된다면 그 역시 팬들이 궁금해하던 그의 진솔한 일상과 속내를 공개하며 더 큰 호응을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임영웅과 TV조선 간의 갈등설도 이번 공연 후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미스트롯 결승전에서 탈락한 후 TV조선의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할 예정이었으나 돌연 모든 스케줄이 취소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TV조선 측과의 불화설이 제기되었고 팬들은 이 논란이 완전히 해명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TV조선이 임영웅의 출연을 막은 트로트 예능 갈라쇼는 기대 이하의 성적을 거두며 시청률 폭망이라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반면 임영웅은 TV조선의 프로그램과는 무관하게 개인 팬미팅을 진행하며 꾸준히 인기를 높여가고 있으며 팬들은 그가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결국 김다현과 임영웅은 이번 백악관 공연을 계기로 더 많은 국제 무대에 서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들의 음악적 재능과 진정성은 이미 한국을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 그들의 행보가 어디로 향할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 또 하나의 엄청난 뉴스가 전해졌다. 가수 김다현이 이번에 방송된 아는 형님에서 충격적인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100개의 산을 정복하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김다현은 그동안의 음악적인 성과와는 전혀 다른 차원에서 자신을 시험하고자 산을 오르겠다는 결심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산을 오르면 새로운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요. 그 에너지가 제 무대에서도 그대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라며 그녀는 자신의 등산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김다현은 방송 내내 자신의 등산 경험을 상세하게 풀어놓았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등반 중 하나로는 회양산을 언급했는데, 그녀는 정상에 오르자마자 모든 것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어요. 마치 세상과 제가 하나가 된 느낌이라며 그 순간의 경이로움을 표현했습니다. 김다현은 회양산 등반 후 마주했던 압도적인 풍경과 그 순간 자신에게 주어진 강한 영감을 이야기하면서 많은 시청자들을 감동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김다현은 사실 저는 100개의 산을 오르는 목표를 세웠어요. 라고 밝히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100개의 산, 이 엄청난 도전 목표는 김다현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그녀의 열정이 얼마나 큰지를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이러한 목표를 응원하며 SNS에서는 김다현, 진정한 챔피언이라는 글들이 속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다짐은 단순한 목표 설정을 넘어 그녀의 삶과 무대에서 어떻게 자신을 표현할지에 대한 깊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그녀는 산을 오르는 과정에서 나 자신을 찾고 그 힘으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동안 미스트롯과 불후의 명곡을 통해 보여준 파워풀한 무대도 어쩌면 이 산에서 얻은 에너지 덕분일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등산을 통해 얻는 힘이 제 음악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정상에 오를 때마다 제 안에 있던 한계를 넘어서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라며 등산과 음악의 깊은 연관성을 설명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가장 큰 충격을 안겨준 부분은 김다현의 다음 목표였습니다. 바로 히말라야 등반이었습니다. 김다현은 100개의 산 중에서도 가장 큰 목표는 히말라야에 오르는 것이에요. 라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히말라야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맥으로 오르기 어려운 도전 중 하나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도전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녀가 얼마나 용기 있는 사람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히말라야는 단순히 산이 아니에요. 그것은 저에게 있어 한계를 뛰어넘는 상징이죠. 이 도전을 통해 제 자신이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시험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이 도전이 단순한 목표를 넘어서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이미 여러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고, 저는 그냥 오르는 것이 아니에요. 이 도전은 제 인생의 또 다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라며 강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도전에 대해 팬들은 열렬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가 무대에서만이 아니라 삶에서도 진정한 열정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감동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김다현은 늘 우리에게 놀라움을 선사해요. 히말라야 도전이라니, 그녀는 진정한 영웅이에요. 라며 그녀의 용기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또한 여러 팬들이 그녀의 도전에 대해 걱정스러운 반응도 보였지만 김다현은 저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도전을 통해 더 강한 김다현이 될 겁니다. 라며 팬들에게 안심시켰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산을 오르는 것이 아니라 각 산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각 산마다 저에게 주는 메시지가 다 달라요. 어떤 산은 저에게 인내를 가르쳐주고 또 어떤 산은 용기를 줍니다. 그녀는 산을 오를 때마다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그 산의 에너지를 자신 안에 흡수하는 경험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그녀의 음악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김다현은 산에서 얻은 에너지를 제 음악에 담아낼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그 에너지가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라며 그녀의 음악 활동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김다현의 이번 아는 형님 출연은 그저 하나의 에피소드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이 방송을 통해 전한 메시지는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100개의 산을 오르겠다는 그녀의 도전은 단순한 목표를 넘어서 그녀 자신과의 싸움이자 팬들에게 전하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김다현은 저는 멈추지 않아요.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찾아 나아갈 거예요. 라며 자신의 끊임없는 열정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도전은 끝이 없을 것이며 그 여정에서 그녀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게 만듭니다. 김다현의 다음 도전인 히말라야 등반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지, 그리고 그녀가 그곳에서 어떤 새로운 에너지를 발견할지에 대한 기대감은 이제 더 커졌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기다리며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